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스위스에 있는 주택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 건데요. 어, 이름은 House in San Nazzaro입니다. 약간 특이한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위치는 이제 스위스의 감바로뇨. 예전에도 한번 카비아노 주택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주택이 위치한 곳과 비슷한 곳입니다. 바로 근처의 곳이고 건축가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주택의 형태 또한 굉장히 흡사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택을 또 선택한 이유가 어, 굉장히 이 주택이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주택의 형태와 많이 닮아 있기 때문이거든요. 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외관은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전에 봤던 카비아노 주택하고 굉장히 비슷하죠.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위쪽과 아래쪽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전체는 이제 거친 콘크리트 면으로 돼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개구부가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개구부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건 야간의 모습이에요. 야간의 안에서 이제 빛이 밖으로 새 나오는 형태를 표현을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종의 어떤 조각품 같은 느낌, 예술작품 같은 예, 그런 느낌 또한 예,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낮에 이렇게 옆에서 찍은 사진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묵직한 어떤 그런 요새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앞에는 이제 호수가, 아주 커다란 호수가 흐르는 아주 전망이 좋은 그런 경사지에 위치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건 디테일을 보시면은 와, 이게 스위스이기 때문에 이 풍경이 굉장히 멋있게 다가오죠. 이게 두 사진을 이어붙인 게 아니라 예, 이곳의 풍경이 맞습니다. 자, 이건 옆에서 조금 뒤로 물러나서 본 사진이고요. 집을 따라서 이렇게 곡선으로 도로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고요. 위쪽은 지대가 높고 아래로 갈수록 낮은 지대로 그런 경사지이고요. 그리고 게이트는 이 위쪽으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부 디테일을 보면 여기가 이제 굴뚝하고 어떤 천창을 나타낸 그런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 외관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코르텐강이죠. 녹슨 철판을 사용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이 거친 콘크리트 면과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것을 예, 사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정면의 모습이에요. 이제 가장 높은 곳에서 어, 게이트 쪽을 찍은 사진이죠. 이게 설계하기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은 느낌이 위와 아래의 경사도 있지만 이 위에서 봤을 때도 경사가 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요렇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설계하기가, 입면 정하기가 조금 쉽지 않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자, 우측에 이제 게이트를 예, 오른쪽 끝으로 예, 조성을 해 놨고요. 굉장히 육중해 보이는 이것도 코르텐강으로 보여지는 예, 녹슨 철문, 예, 이것도 색상이 굉장히 예쁘죠. 자, 이게 도어가 오픈된 모습이고요. 어, 들어가면 바로 어, 실내가 보이지 않게끔 한번 꺾어 놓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 보기 전에 도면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오각형, 다이아몬드 형태의 오각형으로 된 어, 그런 대지를 가지고 있고요.
보시면 최안쪽에 이렇게 네모가 있죠. 이 부분이 이제 거주하는 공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당을 보면 이렇게 약간 삼각형 형태로 마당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 끝에는 벽을 두껍게 만들었어요. 벽을 두껍게 만들어 가지고 여기 무언가를 만들어 놨는데, 이게 약간의 작은 분수 그리고 테이블이 위치를 해 있고, 이거는 사진으로 보면은 아주 재밌을 것 같고요. 자, 위에는 이렇게 천창들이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커다랗게 천창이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 내부까지 같이 보시면은 여기 일 층, 예, 일 층에는 엘디케이가 아주 넓게 위치를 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 벽도 굉장히 두껍게 뚫어 가지고 여기도 계단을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뒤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서 보면 이쪽에 벽면에 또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별도의 창고 시설을 예, 만들어 놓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자, 한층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이제 계단이 길게 돼 있죠. 내려가면 이게 복도 형태로, 어, 조성이 돼 있고요. 이 복도를 지나가면 이쪽은 이제 큰 방, 예, main bedroom, 그리고 이쪽에는 아이들 방이 두 개가 위치를 해 있고, 가운데는 서재 혹은 독서실, 예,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룸이 별도로 있고, 나머지는 이제 화장실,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한층 아래로 내려와서 지하로 내려온 개념이 되지만, 여기가 모두가 다 테라스예요. 바깥 테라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하지는 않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위에는 지대가 높고 아래는 지대가 낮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두 개 층이 이렇게 쌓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죠. 굉장히 심플합니다. 위층은 이제 마당과 거실, 엘디케이가 위치해 있고, 아래층은 이제 프라이빗한, 예, 룸, bedroom이 위치한, 예, 그런 구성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당으로 들어왔어요. 이제 들어오면은 이런 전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널찍하죠. 굉장히 보기 좋은, 예, 그런 구도이고요. 자, 들어와서 이제 오른쪽에 보면 아까 창고 공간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창고로 들어가는 문인데, 이 집의 특징이, 예, 도어의 이런 가로 세로 비율을 굉장히 재밌게, 재밌는 비율로 만들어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대한민국에 사용하는 그런 일반적인 도어와는 다른 굉장히, 어, 가로는 좁고 세로는 긴 그런 형태의 도어를 사용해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굉장히 재밌는 그런 비례감을 가져다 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우측의 공간은 야외에서도 이제 불을 뗄 수 있는, 예, 모닥불을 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약간 그을려져 있죠. 그리고 위에는 별도의 굴뚝이 또 위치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마당에 있는 그런 연못의 공간이에요. 이렇게 물을 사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어, 사람이 물이 있으면 기분이 굉장히 또 달라지잖아요. 그런 점을 잘 표현을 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조금 뒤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렇게 연못이 작게 있고 그 옆에는 바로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밌는 시간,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포인트적인 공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엘디케이는 이렇게 아주 멋지게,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가운데 보면 유리가 있어요. 자, 가운데 유리로 인해서 시선도 답답하지 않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내부의 콘크리트 면은 외부와는 다르게 굉장히 매끈하게, 그리고 더 밝게, 밝은 색으로 해가지고 아주 넓어 보이는, 예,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는 점도 특이할 만한 점입니다. 자, 이렇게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이렇게 마감된 재질의 그런 차이가 확실히 보여지죠.
자, 살짝 옆에서 본 사진인데 여기가 이제 대문이에요. 대문을 열고 들어오면 한번 꺾여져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집안이 적나라하게 보여지지 않고 한번 꺾임으로 해서 조금 프라이버시가 좀 유지됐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보면 천창, 아까 말씀드린 천창은 굉장히 큼지막하게 여러 군데 뚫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나머지 뚫린 구간은 이렇게 전구, 아, 램프를 심어서 이렇게 직접 등으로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건 옆에서 본 사진이고, 여기가 이제 키친이에요. 키친이고 오른쪽이 이제 living room, dining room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가 있죠. 여기 공간, 뭔가 동굴 속으로 내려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 있는데 이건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건 거실입니다. 거실을 보면은 굉장히 특이한 조형성을 가진 공간이 있어요. 자, 여기는 보면은 fireplace죠. 예, 오픈된 fireplace로 만들어 놓은 그런 특이점이 있고요. 보시면은 위에는 이제 빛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위에 이제 천창이 연결돼 가지고 아주 낮에는 시원하게 빛이 밝게 들어오고요. 여기 뭔가 막아놓은 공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뭐냐 하면은 바로 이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 건축주가 아마도 이렇게 물을 좋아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마당에도 그렇고 집 안까지 이렇게 작은 연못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 수도꼭지가 보이죠? 물을 틀면 여기서 쪼르륵 물이 나와서 물이 채워지는, 예, 그런 구조로 돼 있고, 복합적인 여기는, 어, 그런 성능을 가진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불과 물이 있고, 어, 위에서는 햇빛이 들어오는 그런 아주 재밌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집의 반대쪽, 마당의 반대쪽에 있는 테라스고요. 보시면 이렇게 테라스 깔끔하게, 예, 이렇게 바닥 마감이 돼 있고요. 보시면 여기 계단이 보여요. 굉장히 특이하죠. 벽의 두께를 두껍게 해가지고 아주 작은, 아주 좁은 계단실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계단으로 올라가면 옥상으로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사진은 없지만 옥상으로 올라가면 조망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굉장히 좀 부럽기도 하고 아주 멋있는 그런 설계라고 보여집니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와 가지고 아까 이 부분 보여드렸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계단실입니다. 아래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실이 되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아주 멋진 계단을 가지고 있는데, 와, 계단에 이렇게 계단 칠판이라고 하죠. 이 옆판을 칠판이라고 하는데 칠판을 오픈시켜 가지고 이 뒤에 창호가 별도로 또 보이게끔, 어, 이렇게 설계를 한 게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계단으로 내려오면은 여기 복도 형식으로 돼 있다고 했잖아요. 상당히 좀 좁은 도어도 마찬가지지만 복도도 가로 세로 비율을 굉장히 재밌게, 예, 그렇게 비례감을 줘가지고 보는 이로 하여금 굉장히 또 재밌는 공간으로, 예, 그렇게 호기심이 생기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어, 이렇게 앞으로 조금 더 가면은 여기 또한 도어 이렇게 굉장히 재밌죠. 길쭉한 도어로 만들어 놔가지고 왠지 들어가 보고 싶게끔 하는, 예, 그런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욕실이 되겠고요. 자, 이거는 이제 main bedroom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자, 도어 재밌죠? 여닫이 도어인데 이렇게 끝에 힌지를 두지 않고 이렇게 약간 떨어뜨려서 힌지를 주어가지고 이렇게 재밌는, 예, 그런 또 시각적인, 아, 그런 재미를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main bedroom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룸 밖에도 테라스가 위치를 해 있죠. 근데 이 아래쪽 테라스는, 어, 이렇게 거칠게 자갈 마감으로 해놨고요.
빛이 굉장히 잘 들어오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지하 공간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여기도 역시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오고 하늘까지도 아주 잘 보이는 아주 멋진 그런 폐쇄감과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테라스 바깥쪽 사진이고요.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잖아요. 이 구멍을 뚫었는데, 어, 아주 크게 뚫진 않아 가지고 프라이버시를 온전히 확보를 했고, 어, 적절하게 예, 폐쇄성과 개방성을 조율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건 다른 각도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예, 이것도 다른 각도에서 찍은 사진이고 이제 낮에 찍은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제 위층에, 예, 위층에 묵직한 이 볼륨감이 그대로 짓누르고 있어가지고 여기는 약간 이렇게 어두운 느낌을 주고 이 위쪽은 또 세모나게 뚫어가지고 여기는 엄청난 개방감을 주는, 예, 그런 점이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내부의 방입니다. 아이의 방이고요. 이 책상 너무 멋있죠. 진짜 별거 아니에요. 차라리 디귿자로 일반적으로 예, 이동 가능한 책상으로 만들었으면 오히려 필요 없으면 치우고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아예 붙박이로 기역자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주 재밌는 예, 그런 시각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전반적으로 멋있죠. 이렇게 콘크리트와 목재 이 조합이, 이 건축가가 이렇게 자재는 아주 심플하게 사용하면서도 조형성에 아주 심혈을 기울인 예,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이렇게 심플한 느낌 굉장히 좋거든요. 너무 많이 섞여버리면 좀 정신사납죠. 근데 간단하게 콘크리트와 목재만 사용해가지고 아주 간단하면서도 멋있는 예, 그런 집을 설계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욕실이고요. 예, 요렇게 여기도 바깥은 보이지만 프라이버시는 다 챙길 수 있죠. 왜냐하면 여기는 이렇게 작은 구멍이 뚫리지 않고 다 블라인드 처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빛은 들어오지만 시선은 막아둔 예, 그런 아이디어를 예, 잘 사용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자, 이건 세면대고요. 세면대도 이렇게 콘크리트로 일체화를 시켰습니다. 어, 자주 말씀드리지만 꼬르비지에 예, 어떤 영감을 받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비례감도 그렇고요. 이 콘크리트를 이렇게 붙박이로 사용하는 그 아이디어도 물론 이제는 현대로 와가지고 많은 건축가들이 사용한다 할지라도 사실은 예전에 꼬르비지에가 먼저 이런 방식을 채택을 했고, 뭐 빌라 사보아를 비롯한 여러 주택에 이런 형태로 콘크리트의 어떤 그런 세면대가 많이 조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주 깨끗한 이렇게 일체형 붙박이 콘크리트 세면대를 보여주는 사진이고요. 예, 오늘 이렇게 House in San Nazzaro, 사실 보면 산 나짜로라는 위치가 이탈리아에 별도로 있더라고요. 그것과는 어떤 상관이 있는지는 확인은 못했지만 예, 이런 특이한 이름을 가진 예, 스위스에 위치한 주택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 주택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생각하는 어떤 이상적인 그런 주택 형태와 잘 맞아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런 주택 또 앞으로도 찾으면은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